고구마, 건강에 좋다고 해서 즐겨 드시죠? 특히 말랑말랑한 고구마 말랭이는 다이어트 간식으로 인기가 많은데요. 하지만 이 고구마 말랭이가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고구마를 말리는 순간 수분은 증발하고 당 성분이 꽉 농축됩니다. 생고구마 한 개 분량이 작은 고구마 말랭이 몇 조각에 들어있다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죠. 쫄깃한 식감 때문에 자꾸만 손이 가고 결국 과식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. 그러면 혈당이 순식간에 치솟아 다이어트는 물론 혈관 건강까지 위협할 수 있습니다. 게다가 말리는 과정에서 중요한 식이섬유가 파괴됩니다. 장 건강에 좋다는 고구마의 가장 큰 장점이 사라지는 거죠. 고구마의 건강 효과를 제대로 누리고 싶다면 찌거나 구워서 자연 그대로의 맛을 즐기세요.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하고 소화도 잘 됩니다. 고구마 말랭이를 꼭 먹고 싶다면 소량만 섭취하고 과일이나 견과류처럼 당과 지방이 적은 간식과 함께 조합하는 것이 좋아요. 무엇보다 말랭이를 건강식으로 착각해 매일 먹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. 건강을 위해 먹는 고구마, 이제 똑똑하게 선택하세요.